여러분, 지금 드시는 그 한 숟가락이 어르신들의 혈관을 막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평소처럼 밥을 먹다가 그대로 응급실에 실려가고 있습니다. 70대 김씨 어르신은 평생 담배도 술도 멀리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손이 말을 안 듣고 혀가 꼬이더니 의사들도 경악한 뇌졸중 판정. 범인은 바로 우리가 매일 아무렇지 않게 쓰는 그 조미료였습니다. 여러분, 더 무서운 건 아무 증상도 없이 조용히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혈관은 70% 막혀도 아프지 않습니다. 그러다 한순간 모든 걸 빼앗아 갑니다. 오늘 30년 경력의 심장내과 전문의가 여러분의 식탁 위 5가지 숨은 살인자를 낱낱이 밝혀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식탁을 바꾸지 않으면 늦습니다. 건강보부상TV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30년간 환자분들을 만나며 깨달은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에 실려 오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특별히 과식하지도 운동을 게을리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단지 조미료를 평범하게 쓰셨을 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의사 소개도 어려운 의학 용어도 없습니다. 오직 식탁, 딱 5가지 조미료만 다룹니다. 왜 위험한지, 무엇으로 바꿀지 집에서 바로 실천할 방법만 드립니다. 문제는 조미료 자체가 아닙니다. 습관이 된 조미료가 문제입니다. 쓰던 만큼 계속 쓰게 만드는 달콤함, 짠맛, 익숙한 고소함. 그 반복이 혈관을 닳게 만듭니다. 핵심만 먼저 말씀드리죠. 기름을 달궈 또 달구면 기름이 변합니다. 변한 기름이 혈관 안쪽을 긁습니다. 달콤한 양념은 피 속 당을 잔뜩 올렸다가 갑자기 내립니다. 이 흔들림이 염증의 불씨가 됩니다. 짠 국물은 몸의 물기를 바꾸고 압력을 올립니다. 압력은 혈관의 적입니다. 오늘 목표는 단순합니다. 덜 쓰기, 바꿔 쓰기, 섞어 쓰기. 그리고 반의 법칙. 절반만 줄여도 몸은 금방 반응합니다. 이제 혈관 속에서 정확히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과학이 밝혀낸 사실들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혈관을 큰 수로라고 생각해 보세요. 혈관 안쪽 벽을 내피세포라고 부르는데 이 세포들이 혈류를 매끄럽게 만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내피세포가 손상되면 24시간 내에 염증 물질이 300까지 증가합니다. 기름때와 당분, 나트륨이 반복해서 지나가면 내피세포에 미세한 상처가 생깁니다. 이때 몸의 수리공인 대식세포가 달려와 고치려 하지만 상처가 하루에 여러 번 생기면 수리 속도가 밀립니다. 연구 결과 혈관 내 콜레스테롤 침착은 염증이 지속될 때 5배 빨라집니다. 마치 상처난 벽에 기름때가 더 잘 달라붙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아프지 않다는 겁니다. 혈관이 70% 막혀도 가슴이 답답한 정도입니다. 90% 막혀야 숨이 찹니다. 의학계에서는 이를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회복력은 현저히 떨어집니다. 30대에는 손상된 내피세포가 72시간 내에 재생되지만 60대에는 같은 회복에 일주일이 걸립니다. 혈관 탄력성도 매년 1%씩 감소합니다. 연구진들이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고지방, 고나트륨 식단을 지속하면 혈관 염증 지표인 CRP 수치가 정상인의 3배에서 5배까지 치솟습니다. 이는 혈관이 상시 비상상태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매일 조금이 어느 날 갑자기가 됩니다. 임상 데이터를 보면 심근경색 환자의 80%가 평소 건강했다고 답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계단 오를 때 숨이 차거나 가슴이 뻐근한 증상 말입니다. 이미 혈관 내피 기능이 30% 이상 저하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5가지 조미료가 이 과정을 어떻게 가속화하는지 구체적인 메커니즘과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된장국 국물까지 싹, 점심 라면 한 봉지에 김치 듬뿍, 저녁 고추장 양념 돼지볶음에 마늘 가득, 주말엔 전부치며 기름을 한 번 더. 이런 식탁 낯설지 않죠? 제가 만난 한 환자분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순 김 어르신이셨습니다. 특별히 많이 드시지도 않았고 아침 산책도 빼먹지 않으셨습니다. 건강검진에서도 나이치고 괜찮다는 소리를 들으셨죠. 그런데 어느 화요일 저녁이었습니다. 뉴스를 보다가 리모컨을 떨어뜨리셨습니다. 손이 말을 안 들었습니다. 아들을 부르려 했는데 혀가 꼬였습니다. 뭔가 이상하다 싶어 일어서려 했지만 비틀거렸습니다. 응급실에서 CT를 찍어보니 목 혈관이 심하게 좁아져 있었습니다. 혈압과 혈당은 크게 높지 않았는데도 말이죠. 의료진도 의아해했습니다. 돌이켜보니 단서가 있었습니다. 국물은 늘 다 마셨습니다. 아까워서 말이죠. 양념은 맛이 없으면 안 되니까 넉넉히 넣으셨습니다. 튀김 기름은 한 번 쓰고 버리기 아까워 두 번 세 번 돌려 쓰셨습니다. 부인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검소하게 살았는데 그게 독이 될 줄 몰랐어요. 증상은 하루 만에 온 게 아니었습니다. 작은 선택들이 혈관 위에 자갈을 계속 뿌린 셈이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조용히 확실하게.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김 어르신은 습관을 바꾸셨습니다. 국물은 반만, 양념은 반만, 기름은 재사용 금지. 단순한 원칙이었지만 지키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석 달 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얼굴 빛이 달라졌고 계단이 덜 가팠고 속이 편해졌습니다. 6개월 뒤 혈관 촬영에서 새로운 혈관이 자라난 게 보였습니다. 어려운 약이나 수술이 아니었습니다. 식탁의 선택이 바꾼 결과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확히 어떤 메커니즘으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과학이 밝혀낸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5가지 조미료가 혈관에 어떤 일을 벌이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름의 배신입니다. 기름을 고온에서 반복 가열하면 트랜스지방과 과산화지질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이 물질들은 혈관 내벽을 사포처럼 긁어댑니다. 연구에 따르면 산패된 기름을 섭취하면 혈관 염증 수치가 48시간 내에 2배 이상 증가합니다. 작은 흠집이 생기면 몸은 그곳을 메우려고 혈소판과 콜레스테롤을 보냅니다. 이게 쌓여 동맥경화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 단맛의 폭탄 효과입니다. 달달한 양념 한 숟가락에는 각설탕 3개에서 4개 분량의 당이 숨어 있습니다. 이 당분이 혈액으로 급히 흡수되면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치솟습니다. 췌장은 깜짝 놀라 인슐린을 쏟아붓고 혈당은 다시 급락합니다. 이런 혈당 스파이크가 하루 3-4번 반복되면 혈관벽에 당독성이 쌓입니다. 마치 설탕물을 끓이면 끈적해지듯 혈액도 끈적해져 혈전 위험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 짠맛의 압박입니다. 나트륨이 과다하면 몸은 짠맛을 희석하려고 수분을 끌어모읍니다. 혈액량이 늘어나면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이 올라갑니다. 고혈압은 혈관벽을 지속적으로 두드리는 망치와 같습니다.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으며 결국 내부 공간이 좁아집니다. 연구 결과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2g 증가할 때마다 뇌졸중 위험이 23% 증가합니다. 네 번째, 복합 양념의 이중 타격입니다. 고추장 같은 양념은 짠맛과 단맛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혈관에는 두 개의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가해집니다. 나트륨으로 인한 압력 상승과 당분으로 인한 염증 반응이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이때 혈관 손상 속도는 단일 성분보다 3배에서 4배 빨라집니다. 다섯 번째, 마늘의 함정입니다. 마늘 자체는 혈관 건강에 도움됩니다. 하지만 생마늘을 과다 섭취하거나 마늘 보충제를 과하게 먹으면 혈액이 과도하게 묽어집니다. 혈액 응고 기능이 떨어져 멍이 쉽게 들고 코피가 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스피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분은 출혈 위험이 급증합니다. 정리하면 벽을 긁는 변질 기름, 당독성을 만드는 단맛, 압력을 올리는 짠맛, 이중타격의 복합 양념, 과용 시 위험한 마늘. 이 5가지가 합쳐지면 작은 흠집은 금세 큰 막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조미료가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무엇으로 바꿔야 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식탁의 진짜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해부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당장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도 함께 드립니다. 첫 번째 위험, 재가열한 식용유. 여러분 혹시 전 부치고 남은 기름을 다음 끼니에 또 쓰시나요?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기름을 180도 이상에서 가열하면 분자 구조가 바뀝니다. 한번 쓴 기름을 다시 달구면 알데하이드라는 독성 물질이 5배 증가합니다. 이 물질은 혈관 내피세포를 직접 공격합니다. 더 무서운 건 축적됩니다. 변질된 기름의 독성 물질은 간에서 분해하기 어려워 체내에 쌓입니다.
6개월간 재사용 기름을 섭취한 실험에서 혈관 염증 지표가 정상인의 4배까지 치솟았습니다. 즉시 대안은 이렇습니다. 재사용은 절대 금지. 남은 기름은 완전히 식힌 뒤 분리수거합니다. 튀김 횟수를 줄이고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을 활용하세요. 볶음할 때는 올리브유를 과하게 달구지 말고 중간 불에서 짧게 조리합니다. 기름색이 진해지거나 냄새가 강해지면 이미 변질된 신호입니다. 두 번째 위험, 달콤한 양념에 숨은 설탕. 불고기 양념, 떡볶이 소스, 심지어 라면 스프까지. 여기에 숨어있는 당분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불고기 양념 한 큰술에는 각설탕 4개 분량의 당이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매운맛과 짠맛이 단맛을 가려서 우리가 모르게 더 많이 쓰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급속한 당분 섭취는 혈당을 300mg/dL까지 치솟게 만듭니다. 정상 수치가 140mg/dL 이하인 걸 생각하면 2배 이상 폭등하는 겁니다. 이때 췌장은 과로에 시달리고 혈관벽에는 당독성이 누적됩니다. 즉시 대안은 이렇습니다. 직접 양념을 만드세요. 간장 2스푼, 식초 1스푼, 다진 마늘 조금, 참기름 몇 방울, 후추. 이 베이스만으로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단맛이 필요하면 사과나 배를 갈아 넣으세요. 과일의 천연 당분은 흡수가 느려 혈당 급등을 막아줍니다. 시판 소스는 작은 접시에 덜어 쓰고 평소의 절반만 사용하세요. 세 번째 위험, 짠 국물의 나트륨 폭탄. 된장찌개, 김치찌개, 라면 국물까지 싹 비우는 습관 정말 위험합니다. 국물 한 그릇에는 하루 권장 나트륨의 60에서 80%가 들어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이 하루 2g인데 짠 국물 하나로 1.5g을 섭취하는 셈입니다. 과도한 나트륨은 24시간 내에 혈압을 20mm 머큐리 올립니다. 지속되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신장에도 무리가 갑니다. 연구에 따르면 짠 국물을 매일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뇌졸중 위험이 68% 높았습니다. 즉시 대안은 이렇습니다. 건더기 위주, 국물은 반원칙을 지키세요. 간을 낼 때는 소금 대신 다시마, 표고버섯, 멸치로 우린 천연 육수를 활용합니다. 양파 껍질을 우린 물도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국그릇 대신 작은 대접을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양이 줄어듭니다. 젓가락이 아닌 숟가락으로 간을 보세요. 숟가락이 짠맛을 더 정확히 느끼게 해줍니다. 네 번째 위험, 발효식품의 이중성. 된장, 김치, 장아찌는 분명 좋은 발효식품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발효의 이점과 함께 과도한 나트륨이 동반된다는 겁니다. 김치 100g에는 나트륨 600mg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하루 권장량의 30%에 해당합니다. 더욱이 몸에 좋다는 인식 때문에 더 많이 먹게 됩니다. 된장찌개를 자주 끓이고 국물까지 비우고 김치를 반찬 삼아 매 끼니 듬뿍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좋은 균은 어때 나트륨 과다의 부작용도 함께 받는 셈입니다. 즉시 대안은 이렇습니다. 저염 제품을 고르고 집에서 담근 된장은 숙성 후 물간을 맞춰 염도를 낮추세요. 된장찌개는 된장 양을 줄이고 버섯, 양파, 대파로 감칠맛을 보강합니다. 김치는 한 끼에 손바닥 절반 크기만 가끔은 물에 가볍게 헹궈서 드세요. 장아찌는 기름장 대신 식초와 물을 섞어 짠맛을 씻어내고 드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위험, 고추장과 마늘 과다의 함정. 고추장은 한국인의 소울푸드지만 여기에는 짠맛과 단맛이 동시에 숨어 있습니다. 고추장 한 큰술에는 나트륨 400mg과 당분 8g이 들어 있습니다. 비빔밥에 고추장을 듬뿍 넣으면 짠맛, 단맛, 기름맛이 한꺼번에 혈관을 공격합니다. 마늘은 좋은 식재료지만 과유불급입니다. 생마늘을 하루 5-6쪽 이상 먹거나 마늘 보충제를 과다 복용하면 혈액이 과도하게 묽어집니다. 특히 아스피린, 와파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분은 출혈 위험이 3배 증가합니다. 즉시 대안은 이렇습니다. 고추장은 반 숟가락만 쓰세요. 모자란 매운맛은 고춧가루와 식초, 참기름 한 방울로 채웁니다. 비빔밥은 양념 먼저가 아니라 채소 먼저 원칙으로 만드세요. 마늘은 하루 한두 쪽, 가능하면 익혀서 드세요. 혈액 관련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마늘 보충제는 의사와 상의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오늘 당장 부엌에서 실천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부엌으로 가서 확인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프라이팬 옆 필수템 배치하기. 키친타월을 항상 준비해 두세요. 사용한 기름은 바로 닦아내고 끝. 절대 남기지 마세요. 아까워서 남기는 그 기름이 독이 됩니다. 기름색이 진해지거나 냄새가 강해지면 이미 변질된 신호입니다. 센 불로 오래 해서 중간 불로 짧게로 바꾸세요. 팬을 충분히 예열하고 재료의 물기를 완전히 닦아내면 기름이 덜 필요합니다. 타는 냄새가 나면 이미 늦었습니다. 화력을 줄이고 시간을 단축하는 게 핵심입니다. 냉장고 소스들을 꺼내 재료표를 확인하세요. 앞쪽에 설탕, 시럽, 액상과당이 적혀 있다면 주의 신호입니다. 작은 용기에 덜어 쓰고 평소의 절반만 사용하세요. 큰 병에서 직접 붓지 말고 계량 스푼을 활용하세요. 큰 국그릇 대신 작은 대접을 사용하세요. 그릇이 작아지면 자연스럽게 양도 줄어듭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그릇 크기만 30% 줄여도 섭취량이 25% 감소합니다. 건더기를 먼저 먹고 국물은 반만 마시는 습관을 만드세요. 냉장고에 우리 집 기본 양념을 준비해 두세요. 간장 1, 식초 1, 물 1, 다진 마늘 조금, 후추. 이 황금 비율 하나면 대부분의 볶음과 무침이 해결됩니다.
일주일 분량을 미리 만들어 소분 보관하면 편리합니다. 좀 더 넣을까? 라는 말 대신 여기서 멈출까? 라고 물어보세요. 멈추면 이미 성공입니다. 가족들과 약속하세요. 우리 집은 양념 반이라는 새로운 규칙을 만드는 겁니다. 젓가락 대신 작은 숟가락으로 간을 보세요. 젓가락으로는 짠맛을 정확히 느끼기 어렵습니다. 숟가락이 혀 전체의 맛을 고르게 전달해 정확한 간 조절이 가능합니다. 큰 국자로 한번 맛보는 것보다 작은 숟가락으로 여러 번 확인하는 게 안전합니다. 이번 주 장보기부터 바꿔보세요. 소스류는 소형 병만, 과일과 채소는 대형으로. 장바구니의 크기가 곧 습관의 크기입니다. 식초, 레몬, 허브류는 반드시 추가하세요. 이들이 소금과 설탕을 대신할 천연 조미료가 됩니다. 반 남은 소스들은 가족과 나눠 쓰거나 작은 병에 옮겨 담으세요. 큰 병에서 직접 쓰면 과사용하기 쉽습니다. 유통기한이 임박한 양념은 과감히 버리세요. 아까워서 쓰다가 건강을 잃으면 더 큰 손실입니다. 복잡한 이론은 이제 충분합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5개의 문장만 기억하세요. 기름은 한 번만. 프라이팬에 남은 기름은 바로 닦아내세요. 재사용하는 순간 독이 됩니다. 색이 진해지고 냄새가 강해지면 이미 변질된 신호입니다. 양념은 반만. 시판 소스든 집 양념이든 평소 쓰던 양의 절반만 사용하세요. 작은 그릇에 덜어 쓰고 부족하면 식초나 레몬으로 향을 더하세요. 국물은 반만. 건더기를 먼저 다 먹고 국물은 정말 반만 마시세요. 그릇을 작게 바꾸는 것만으로도 자연스럽게 양이 줄어듭니다. 고추장은 반 숟가락. 비빔밥이든 볶음이든 고추장은 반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모자란 매운맛은 고춧가루로, 부족한 맛은 참기름 몇 방울로 채우세요. 마늘은 하루 한두 쪽, 가능하면 익혀서. 생마늘을 과하게 먹지 마세요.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라면 마늘 보충제는 의사와 상의하세요. 이 5문장만 지켜도 혈관은 숨을 쉽니다. 내일의 나를 위해 오늘 숟가락을 멈추세요. 식탁의 작은 멈춤이 병원의 큰 일을 막습니다. 혈관 건강은 하루아침에 나빠지지도 하루아침에 좋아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의 누적은 분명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3일차부터 몸이 반응하고 일주일 후면 새로운 습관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오늘 저녁 식탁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은 이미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이 가족의 건강을 바꿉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건강보부상TV는 다음 시간에도 꼭 필요한 건강 비밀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